자, 그럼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심화 강의 2022년도부터 쭉 할 거고요. 순서는 2022년도를 두 번에 나눠서 볼 거고, 그 다음에 2023년도 두 번에 나눠서 볼 거고, 24년도 두 번 나눠서 볼 거고, 25년도는 125분 동안 시험 볼 거예요. Full set으로. 그래서 그건 실제 시험지 용지로 줄 테니까 그렇게 볼 건데, 22, 23, 24는 문제가 좀 섞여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몇 년도 몇 번인지 써 있어요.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1번이고 2번 같은 경우는 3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20문항씩 쪼개가지고 좀 난이도를 조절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12개 정도 나오게끔 만들어 놓은 거고, 두 개 이제 1, 2를 다 합치면 24개 정도 나오게 맞춰 놓은 건데, 일단 이걸 어떻게 활용하셔야 되냐면 문제마다 정답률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문제마다 정답률을 좀 알려드릴 거고, 그럼 정답률을 좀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맞았는지 틀렸는지 나랑 같이 보면서 스텝 1이랑 2 있잖아요. 스텝 1에다가 키포인트를 좀 써놓으세요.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했다, 이렇게 나랑 이제 수업을 하면서. 그래서 아마 22년도부터 25년도까지는 문제에 대한 제시문에 대한 해설보다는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를 좀 많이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본 강의 때는 문제 푸는 데 초점을 맞췄지만 심화 때는 문제 스킬을 좀 올려야 돼요, 이제. 그래서 최근 문제 가지고 우리가 문제 접근 어떻게 할지 그런 것들 하나씩 공부를 해볼 겁니다. 사실 2022년도 문제 전반적으로 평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문제 여러분이 풀어봐서 알겠지만 문제 자체가 그렇게 깔끔하진 않아요. 깔끔하지도 않고, 심지어 1번 문제부터 이 모양으로 나와가지고 1번 문제가 지금 이제 보겠지만 정답률이 54%짜리입니다. 이게 역대급 1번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정도 드는 난이도의 그 정답률이에요. 제일 정답률이 낮았던 1번은 2013년도 문제 있었던 저거예요. 헌법재판소 구성, 그 다음에 권한, 거기가 뭐 이제 저거 있잖아. 그 종신직이 나오는 그런 문제 있잖아요. 그거 해서 두 개가 다 해소돼야 가가 해소된다. 그게 제일 낮았던 정답률이고, 이게 거의 top 3 안에 드는 그런 문제인데, 사실 이 문제는 이제 하나씩 보셔야 되겠지만 이 문제는 출제 자체에 좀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분명히 이 문제 성격은 평가 문제입니다. 평가 문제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강화 약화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답률이 54.7%짜리고, 이건 강화 약화 문제입니다. 강화 약화 문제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논증 평가 문제인데, 1번에 나온 논증 평가 중에 가장 어려워요, 사실 이 문제가. 그리고 지금 이 문제는 아마 여러분이 풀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좀 들었을 텐데 논지가 안 보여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 문제에서 이제 찾아야 할 논지가 무엇이냐를 찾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야 여기 대해서 강화, 약화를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 글의 논지가 보이세요, 근데? 자, 논지가 뭐예요? 논지는 이 글의 주장입니다. 주장. 그냥 주장이 뭘까? 한번 찾아봅시다.
그 기역, 니은, 디귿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조건이 추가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형태는 나쁘지 않은데 문제 퀄리티는 좀 떨어져요. 문제 질적인 면에서 보면 그렇게 썩 좋은 문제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거는 틀리기가 되게 좋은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글의 논지를 뭔지를 찾아야 돼. 근데 보이세요? 논지가 뭐 같아요, 여기? 한번 찾아보세요. 이 글의 주장이 뭐예요? 그래 이걸 할 수 있거든. 그래서 기역에 보면 인간의 믿음이나 욕구 같은 것이 행동을 발생시키는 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걸 신경과학이 밝혀낸다 라는 지점이 하나 있고, 니은에 보면 인간이 가진 합리적 행위 능력 자체가 특정 방식으로 진화한 두뇌의 생물학적 특성에서 기인한다고 신경과학이 밝혀낸다. 기역, 니은은 신경과학이 밝혀낸다. 디귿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결국은 이 글의 논지는 신경과학하고 관련이 있다는 얘기인데 한번 찾아봅시다. 이 글의 주장이 과연 어디 있는지. 아주 묘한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머지않은 미래에 신경과학이 모든 행동의 원인을 뇌 안에서 찾게 된다면 법적 책임을 묻고 처벌하는 관행이 근본적으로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있대. 이 사람 주장인지 아닌지 아직 잘 몰라요. 근데 그렇게 돼 있고, 어떤 사람의 범죄 행동이 두뇌에 있는 원인에 결정된 것이어서, 자, 여기까지 잘라보면 우리가 굉장히 많이 보던 문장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들의 생각이래. 근데 그러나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결국은 앞에 있는 문장이 이 사람 주장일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지는데, 어떤 사람의 범죄 행동이 두뇌에 있는 원인에서 결정된 것이다. 의지하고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걔네한테 죄를 묻고 처벌할 수 없다. 즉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신경과학이 모든 행동의 원인을 뇌 안에서 찾아내는 거니까 니네가 의사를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근데 착각이래. 그래서 보시면 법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합리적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법률상 책임이 면제되려면, 자, 여기 이제 첫 번째 포인트가 나옵니다. 법률상 책임이 면제되려면 이렇게 있다는 게 입증된 점에서 일반적으로 동의한다. 자, 이게 첫 번째야. 지금 이 글은 논지가 좀 흩뿌려져 있어요. 그래서 논지가 보통 우리가 이제 어떤 글에서 논지를 찾아서 강화약화하고 평가한다 그러면 주장이 맨 끝에 좀 있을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토익 볼 때도 마찬가지고 토플 볼 때도 마찬가지지만 인트로 아니면 맨 끝에 부분에 보통 결론이 있어요. 근데 지금 밑에 선택지를 보시면 신경과학만 잔뜩 있어요, 지금. 근데 얘가 논지처럼 보여, 지금. 법률상 책임 면제되려면 피고인에게 합리적 행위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는 사실이 입증돼야 된다. 동의한다. 합리적 행위 능력이 이렇다. 그 다음에 도움을 줄 수는 있대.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신경과학이 도움을 줄 수는 있대. 근데 그러나가 또 있어요. 사람들이 이러한 최소한의 합리성 기준을 일반적으로 충족하지 못한다는 것을 신경과학이 보여주지 않는 한 변화를 정당화하지 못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결국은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가 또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주장이 뭐로 보이세요? 1번이 주장 같아요? 2번이 주장 같아요? 2번이 메인 주장이고 1번은 일반적인 동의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2번이 좀 더 논지에 가까워요. 이게 이 글 자체를 보면 여기 지금 2번 부분이 논지에 좀 더 가깝고 1번 부분은 이 사람의 논지의 부연에 불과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논지에 가장 가까운 거는 여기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러한 최소한의 합리성 기준에 일반적으로 충족하지 못한다는 걸 네가 안 밝혀주면 변화가 정당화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신경과학이 해야 될 일은 그거라는 거야. 그거 아니면 그거 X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럼 이제 기역 가보죠. 인간의 믿음이나 욕구 같은 것이 행동을 발생시키는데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걸 밝혀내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것도 안 한대. 그러면 이 사람 이 글의 논지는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이 최소한의 합리성 기준을 일반적으로 충족하지 못한다는 것을 신경과학이 보여준다는 얘기가 되지. 그렇게 되면 이건 약화예요, 강화예요, 무관한 거예요. 네, 전형적인 약화 선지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약화가 돼요. 이게 제일 어려워. 지금 기역을 잘 보면 결국 기역에서 지금 하는 얘기 뭐냐면 요거랑 같이 보셔야 돼. 그래서 얘만 보시면 안 되고 이거 지금 동그라미 두 개 있잖아. 1번, 2번. 이거 두 개 같이 봐야 돼. 그래서 논지가 두 군데야. 그래서 2번만 가지고 기역이 약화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고 여기 있는 것과 자기가 동의하는 내용에 비추어서 신경과학이 이거를 보여주지 않는 한 변화를 정당하지 못한대. 그럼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대한 걸 신경과학이 만약에 밝혀냈다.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걸 밝혀냈다. 그럼 얘가 얘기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맞는다는 거야. 얘네 신경과학이 이런 걸 밝혀낸다 안 된다가 전제가 되어 있는 사람인데 신경과학은 기껏 해놓은 게 아무런 역할을 못한다는 것만 지금 얘기를 했다는 거야. 그러면 이 글 자체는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별로야. 이게 지금 나는 이 문제 굉장히 싫어하는데 왜냐면 이 문제는 사실 그 리뷰를 할 만한 가치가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 문제는 얘하고 얘하고 정확하게 안 맞아요, 지금. 논지 강화 약화인데 논지가 뭔지도 명확하게 안 알려줄 뿐더러 그리고 여기 여기 두 개를 가지고 기역, 니은, 디귿을 풀어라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하게 되면 이 문제는 정답을 찾기가 좀 힘들어. 근데 기역이 그래서 물음표가 만약에 달려 치면 다 니은에 보면 인간이 가진 합리적 행위 능력 자체가 특정 방식으로 진화한 두뇌의 생물학적 특성에서 기인한다. 약화입니까? 아니면 강화입니까? 아니면 다른 얘기입니까? 이건 다른 얘기입니다. 이건 무관한 선택지입니다. 합리적 행위 능력의 원인에 관련된 설명이기 때문에 이건 이 글하고 상관이 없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글의 논지는 결국 여기하고 여기 있는 것처럼 두 가지잖아. 그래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건 합리적 행위 능력이 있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책임을 져야 된다. 생물학적 특성에 기인한다는 주장이 있다. 뭐 이렇게만 돼 있어. 근데 지금 니은에 보면 신경과학이 밝혀낸 게 생물학적 특성에서 기인한다는 걸 밝혀낸 것 뿐이잖아. 합리적 행위 능력 자체가 여기서부터 왔다라는 거잖아, 지금. 그럼 얘는 어디서 합리적 행위 능력이 왔다라는 걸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범위 일탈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논점 일탈이기 때문에 강화, 약화 아무것도 해당사항이 없습니다. 그럼 이유는 약화가 아니라 뭐라고 써야 되냐면 양립 가능한 진술에 불과한 거예요. 굉장히 어렵게 했어요, 문제를. 말도 더럽게 꼬아놓고. 자, 디귿은 어떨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범죄 유발의 신경적 기제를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 중 상당수가 합리적 행위 능력이 있단 얘기요, 없단 얘기요? 없단 얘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